펼쳐진 이번 대회 지난 1월 12일부터 13일까지 남자 마이너스 75kg급과 플러스 75kg급 이 두 체급의 8강전부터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경기 한국체대의 최진수 선수 그리고 전주대학교의 방승환 선수의 8강전 경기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공연장 같기도 하고, 예, 상당히 이제 경기장부터가 아주 새로운 <clears throat> 모습입니다.
예. 저희들이 좀 더 멋진 경기를 연출하고자 한 건 아니고요. 좀 더 관중들이 볼 때 또 시청자들이 볼 때 태권도 득점은 야 저런 게 득점이고 멋진 기술이라는 걸 보려고 배경을 그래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자, 2분 1라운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청의 최진수, 홍의 방승환인데요. 자, 일단은 두 선수가 가볍게 이 발을 주고받았습니다. 최진수 선수가 좀 더 강한 발 공격이 들어갔군요.
네, 뒤후려차기죠.
자, 회전머리.
네.
예. 자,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면 20점.
20점씩.
예.
예.
어쨌든 이제 머리 공격을 좀 더 주요하게 만들기 위한 점수 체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멋진 기술을 많이 발휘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거죠.
네. 자, 뭐 갈려 이후에 빠르게 발을 한 번씩 교환을 해봤고요. 자, 이제 67대 63 박빙의 차이. 자, 이게 또 다른 점인데요. 넘어졌는데 감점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제 기존의 올림픽 게임에서도 넘어지면 무조건 감점을 주니까 저는 기술적인 동작이 못 나오고 있어요.
네. 자, 또 한번 최진수의 공격 성공. 몸통에 9점짜리가 들어갔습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약 10여 점 차 최진수가 앞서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방승환의 페널티. 자, 여기에서 어우.
네, 지금 점수가 36점이 나왔는데요.
네. 자, 18점짜리가 이제 페널티 기간에 들어가서 2배가 됐고요.
예, 지금 돌개차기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 자, 청의 승리입니다.
예, 이걸로. 네.
와, 순식간에 경기가 진행이 되는군요.
그렇죠. 이제 이러한 그 돌개차기, 멋진 회전 기술에 강한 동작이 들어가면 바로 경기가 점수를 다 뺏어오는 그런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방금 20점짜리 또 머리 장면이 한번 나왔는데요.
예.
자, 방승환 선수도 공격적인 모습 좋았습니다만 최진수 선수가 유효타가 좀 더 많았습니다.
네, 유효타 지금 같은 경우 맞지는 않았는데요.
네,
저런 게 이제 세계연맹 룰에서는 살짝 건드리면 터치 기준이기 때문에 센서가 점수가 돼버리는 그런 안타까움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2라운드 경기 첫 번째 라운드는 최진수 선수가 가져갔고요.
예.
자, 방승환의 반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우.
네, 오른발 뒤차기.
자, 뒤차기 이런 것들이 또 회전이 들어가면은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네.
예. 그렇죠. 예, 두 배 점수를 따죠.
자, 넘어졌습니다만 역시 감점이 없습니다. 달라진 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더 과감한 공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 과감한 동작도 연결도 할 수 있고 저렇게 몸통에 의해서 얼굴, 지금 같은 것도 얼굴에 공격이 돼갖고 점수를 뺏어오죠.
그렇죠. 자, 14점짜리.
예.
그러니까 파워가 그만큼 좋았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렇죠.
자, 100대 79로 21점 최진수가 앞서 있습니다. 머리! 자, 몸통에 이어서 머리까지 적중했고, 자, 페널티 여기에서 큰 거 한 방이면 끝납니다.
맞아요. 예.
자, 상당히 많은 점차.
주
그리고 지금 머리 쪽으로 강한 공격이 한번 들어갔는데요.
어깨에 걸렸어요. 맞지 않았어요.
네. 자, 이제 100대 32로 최진수 선수가 앞서갑니다. 자, 서로 갈라지면서 14점짜리 몸통 하나 더 들어갔고요.
네.
자, 그리고 7점짜리 주먹 공격. 박치근의 주먹 하나 성공. 그리고 몸통, 아, 이거 들어갔겠는데요.
예, 오른발 옆구리요.
그렇죠. 자, 25점짜리.
예, 25점.
이렇게 최진수 선수가 라운드 스코어 2대 0으로 8강전 첫 경기를 잡아냅니다. 아, 상당히 독특하고 색다른데요.
독특하죠? 그러니까 지루한 경기도 아니고 짧게 지금 뭐 꼭 2분이 다 채워지지 않고 자기 상대편의 게이지 점수를 뺏어오면 이기는 경기니까요.
예. 그렇네요.
지금 또 선수들이 공격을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네요.